국산 명품 전투기 FA-50을 경공격기의 범주에서 벗어나 진정한 다목적 전투기로 거듭나게 할 블록 20의 첫 시제기가 최초로 공개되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훈련기에 기반하여 탄생한 FA-50은 F-15, F-16과 같은 전투기들에 비해 교전 능력이 다소 부족하다는 이유로 경공격기로 분류되어 왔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시제기를 통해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에 수출될 블록 20 모델은 차원이 다른 무장을 탑재하여 F-16급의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진화를 멈추지 않는 국산 전투기 FA-50의 새로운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일 경남 사천에 위치한 카이 본사 격납고에서 FA-50 시제기가 나와 이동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그동안에 FA-50에서 볼 수 없었던 장비들이 추가된 모습을 통해 블록 20 모델의 시제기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FA-50 블록 20은 기존 FA-50에 AESA 레이더와 sniper targeting pod를 장착하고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여 BVR 교전 능력을 확보하여 FA-50을 경공격기가 아닌 진정한 전투기로 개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폴란드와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근래 들어 FA-50 도입을 진행하고 있는 국가들에서 요구하고 있는 사항이기도 한데요. 국산 전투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FA-50 블록 20 개발도 앞당겨지게 되었고 이번에 드디어 시제기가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데 공개된 FA-50 블록 20의 시제기에서 그동안 FA-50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장비들이 포착되어 각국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우선 사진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지만 카이에서 블록 20 시제기를 폴란드 언론에서 FA-50PL에 탑재될 AESA 레이더가 미국 레이시온사의 팬텀 스트라이크로 결정되었다고 보도한 날에 공개한 것으로 보아 동일한 팬텀 스트라이크 AESA 레이더가 탑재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군 대변인의 발언에 따르면 AESA 레이더와 함께 FA-50PL에 장착할 sniper targeting pod의 장착과 공대공 미사일 암람의 인티 역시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LIG 넥스원에서 소형화에 성공한 FA-50용 AESA 레이더를 공개하기도 했지만 FA-50PL의 납품 일자가 코앞으로 다가왔기에 납기일을 맞추기 위해 국산 AESA 레이더 탑재는 다음 생산분부터 고려할 것으로 보입니다. FA-50 시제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붉은색으로 칠해진 기체하부의 pylon과 연료탱크였는데요. 바로 FA-50의 작전 반경을 늘리기 위한 300갤런짜리 연료탱크와 두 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 가능한 dual pylon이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dual pylon을 통해 FA-50이 장착할 수 있는 공대공 미사일의 개수가 두 배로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만일 FA-50 블록 20으로 공대공 작전에 나섰을 때 이론상 최대 무장을 탑재해야 한다면 양날개에 최대 암람 8발과 사이드와인더 2발을 장착하여 총 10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근 말레이시아 FA-50 도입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추가된 pylon이 공대지 미사일 AGM-65 매버릭의 전용 pylon이 아니냐는 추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에서 FA-50을 도입하며 강력하게 요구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FA-50의 공대함 능력이었습니다. 남중국해를 두고 중국과 영토 분쟁을 이어오고 있는 말레이시아는 대만과 같은 꼴이 되지 않기 위해 해군력을 증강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에 도입될 FA-50 역시 300갤런짜리 연료 탱크를 달고 넓어진 작전 반경을 기반으로 주로 공대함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FA-50에서 사용되고 있는 매버릭은 본래 공대지 유도미사일이었으나 미군도 그렇고 우리 군 역시 주로 공대함 미사일로 운용하고 있는 미사일입니다. 수많은 실전을 통해 검증되었고 여타 대함 미사일들에 비해 가격 부담도 적기에 말레이시아에 수출되는 FA-50의 대함 무장으로 매버릭 미사일이 탑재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사진에서 보시듯이 FA-50의 안쪽 pylon에서 매버릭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미사일 화염이 수평 꼬리 날개에 닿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물론 전투기 소재가 이 정도 불꽃으로 문제가 생길 만큼 약한 소재가 아니기도 하고 평상시에는 안쪽 pylon에 매버릭 미사일을 장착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pylon 업그레이드를 통해 미사일의 발사각을 조정함으로써 매버릭 미사일의 그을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미사일 그을림 문제가 해결되면 FA-50 블록 20은 양 날개에 총 4발의 매버릭 미사일을 탑재하고 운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매버릭의 주 목표가 하푼과 같은 고가의 대함 미사일을 사용하기 아까운 고속정과 같은 소형 함정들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한번 출격에 최대한의 대함 미사일을 탑재하고 출격하는 것이 최선이기 때문에 최근 FA-50을 도입한 말레이시아에서 원하는 개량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FA-50의 무장 능력과 교전 능력이 한 차원 업그레이드 되면서 FA-50 블록 20에 어떤 무장들이 탑재될 것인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국산 항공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전투기와 함께 수출할 무장 역시 국산 미사일을 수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존 우리 공군 전투기 무장의 대부분은 미국의 미사일에 의존해 오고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운용할 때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았었지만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고 수출까지 진행하고 있는 지금 한국 방위산업 발전의 발목을 붙잡는 족쇄가 되고 있습니다. 국산 AESA 레이더에 미국이 미사일 인티를 허가해주지 않거나 미국이 무기 수출을 금지한 국가에 마찬가지로 FA-50이 수출되기 어렵게 만들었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언제나처럼 대한민국 연구진들은 국산 미사일 개발에 나섰습니다. 현재 KF-21과 FA-50을 위한 여러 종류의 국산 미사일들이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개중 사이드와인더를 대체할 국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개발 사업은 선행 연구를 통해 5세대급 미사일에 적용할 수 있는 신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공군 내에서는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경우 충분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에 개발 성공을 100% 확신하고 있으며 단순히 관행적인 행정처리 과정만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개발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최소 5세대이거나 5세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목표로 개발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5세대 미사일이란 조종사의 시야에 따라 조준을 보조해주는 HMS와 연동하여 조종사를 중심으로 90도 안에 있는 표적을 lock on하는 게 가능합니다. 또한 국내에서 개발된 FPA 탐색기는 스캔 과정 없이 스마트폰의 카메라처럼 실시간으로 영상을 포착함으로써 데이터 갱신 속도가 기존의 탐색기보다 훨씬 빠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발주로 관련 기술을 개발한 i3 시스템에 따르면 단거리 미사일에 장착된 국산 탐색기의 성능이 출중하여 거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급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무장들뿐만 아니라 FA-50의 단점으로 지적받아왔던 작전 반경을 대폭 늘리기 위한 개조들도 이루어졌는데요. 현대전에서 전투기의 작전 채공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다는 게 정설입니다. 미사일을 하나 더 다느니 그 자리에 연료 탱크를 하나 더 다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만 FA-50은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전투기면서도 기본적으로 훈련기였다는 태생적 한계 때문에 채공 시간이 부족하다고 지적받아 왔었습니다. 때문에 FA-50 블록 20부터 작전 지속 시간을 대폭 늘리기 위해 기존의 150갤런짜리 연료 탱크 대신 FA-50 전용 300갤런 연료 탱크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연료 탱크를 달 필요 없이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늘리기 위한 방법이 있으니 바로 공중급유죠. 지난 4월 21일 FA-50의 공중급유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항공기 공중급유 방식은 probe and drogue 방식과 flying boom 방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Probe and drogue 방식은 급유용 호스에 배드민턴 셔틀콕과 닮은 깔때기, drogue의 항공기의 연료 공급관, probe를 꽂아 넣어 연료를 공급받는 방식입니다. 급유관을 항공기에 직접 꽂아 연료를 공급하는 flying boom 방식에 비해 연료 주입 속도가 느리지만 급유 시스템이 간단하여 전용 공중급유기를 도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flying boom 방식을 사용하기 위해선 우리나라에서 운용 중인 A330 MRTT 시그너스와 같은 대형 수송기가 필요한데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라크 등 약소한 공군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에서 운용하기에는 무리가 따르는 항공기이죠. 범용성이 높은 probe and drogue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FA-50의 작전 반경과 채공 시간을 대폭 늘리고 수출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을 거라 기대받고 있습니다. FA-50 블록 20의 본격적인 수출이 시작되면서 한국 전투기 수출의 새로운 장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훈련기나 로우급 항공기를 주로 판매해왔던 한국이 이제 주력 전투기로 사용될 수 있는 미들급 전투기를 수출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국산 항공기의 상승세를 이어나가기 위해 카이에서는 생산라인 증축에 여념이 없는데요.
카이의 길이 180m, 폭 120m에 달하는 고정익동은 폴란드와 말레이시아 수출을 위한 FA-50으로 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FA-50뿐만이 아니라 곧 개발이 완료될 KF-21의 양산 역시 준비해야 하는데요. 지금의 생산 라인을 2배, 3배로 늘려도 모자랄 판인 것이죠. 카이는 급증하는 수요에 맞춰 항공기 생산 능력을 대폭 늘리기 위해 고도로 첨단화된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카이의 이상희 고정익 생산실장의 소개에 따르면 현재 고정익 동체 결합에 사용되는 자동화 장비의 오차는 무려 1000분의 1인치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A4 용지 두께의 4분의 1보다 낮은 수준까지 오차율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작업자의 편의와 작업 효율을 증진시키기 위한 여러 보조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으며 국내 기업의 로봇 시스템을 바탕으로 자동화된 첨단 생산 라인을 구축하여 현재 월 최대 2대까지 생산이 가능했던 FA-50 캡필러를 월 최대 4대까지 생산할 수 있도록 작업 효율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곧 양산에 들어갈 KF-21을 위한 공정 개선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탄소 섬유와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군용 방탄복보다 수십 배의 강성을 자랑하는 KF-21의 주익은 조립을 위해 3,400여 개의 나사 구멍을 뚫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기존 공정에서는 숙련된 작업자가 나사 구멍 하나를 뚫기 위해 2분 30초가 들었었고 사람이 작업하는 만큼 틈틈이 휴식 시간도 가지면서 작업해야 했기에 상당한 시간을 소모하는 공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자도면과 연동된 로봇이 투입되면 25초 만에 나사 구멍을 만들 수 있고 휴식 시간도 필요하지 않기에 작업 시간을 6분의 1로 줄이는 게 가능합니다. 현재 KF-21 시제기는 한 달에 0.7대씩 생산이 되고 있는데 생산라인 증설과 공정의 첨단화가 이루어진다면 최대 3대까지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카이는 국내 업체의 로봇 체계를 바탕으로 자체적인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더욱 빠르고 정확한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KF-21과 FA-50 생산 라인이 각각 2개씩 마련되는 내년 6월이면 카이의 전투기 생산량이 2배 이상 늘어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 세계 시장에서 국산 항공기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예측하고 제2공장을 건설하기 위한 부지를 탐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남 사천이 세계적인 항공산업 허브가 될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가장 첨단에 가까우면서 개량을 멈추지 않는 한국 무기들은 언제 사더라도 후회 없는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에 철저히 맞춘 업그레이드와 국내에서도 개량을 위한 기술 개발에 투자를 아끼지 않는 등 한국제 무기의 확실한 애프터 서비스가 한국 방산의 폭발적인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멈추지 않는 한국 무기의 상승세가 앞으로도 이어져 나가기를 기원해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